안녕하세요. 책콩TV의 콩입니다. 오늘 제가 책 읽어드리는 시간이 세 번째 이야기고요. 오늘 책 제목은 고양이야 내려와 라는 책입니다. 그리랑 그림은 소냐 하트넷 루치아 마시 울루님이 쓰셨고 옮김은 전혜영님이 쓰셨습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고양이야 내려와. 해가 저물고 어둑어둑한 밤이 찾아오는데 고양이는 여전히 지붕 위에서 꾸물거렸어요. 니콜라스는 점점 걱정이 되었지요. 고양이야, 어서 내려와. 냐옹. 고양이는 아래를 물끄러미 내려다보기만 했어요. 지붕은 정말 눕혀보았지요. 무서워서 못 내려오는 거야? 냐옹. 니콜라스는 기다란 사다리를 가져왔어요. 사다리는 너무 낡아서 올라갈 때마다 삐거덕 삐거덕 흔들렸지요. 고양이야, 내가 아래로 내려줄게. 니콜라스가 조심조심 손을 뻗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고양이는 야옹 하고 울더니 저 멀리 휙 달아나 버렸어요. 니콜라스는 기운이 쭉 빠졌어요. 고양이야, 내려가기 싫어? 밤새 지붕 위에 있을 거니? 냐옹. 고양이는 이리저리 폴짝폴짝 뛰어다녔어요. 유령이랑 괴물들이 나타날지도 몰라. 그래도 무섭지 않겠어? 냐옹. 고양이는 그저 울기만 했어요. 그래서 니콜라스는 사다리를 타고 내려왔지요. 고양이는 지붕 꼭대기에 앉아서 날름날름 앞발을 핥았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니콜라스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캄캄한 곳에서 유령과 괴물들이 나타나 지붕 위에 혼자 있는 고양이를 괴롭힐 것 같았거든요. 저 아래 풀숲에서 무서운 동물들이 슬금슬금 기어나오면 어떡하지? 불쌍한 고양이가 담을 휙휙 넘어다니는 유령과 얼굴이 쭈글쭈글한 괴물들을 만나면 어떡하지? 고양이는 몸집은 작지만 겁이 없는 것 같아. 니콜라스는 고양이를 생각하다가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 한 방울 두 방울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니콜라스는 깊은 잠에 빠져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어요. 고양이가 애타게 우는 소리도요. 냐옹. 비가 주룩주룩 세차게 내리는 것도 까맣게 몰랐답니다.
비다! 유령들은 보송보송한 보금자리로 괴물들은 따뜻한 동굴로 허겁지겁 돌아갔어요. 고양이는 겁에 질려 지붕 위를 갈팡질팡 뛰어다녔어요. 비를 피할 곳을 찾으려만이에요. 따닥 따닥 따닥. 니콜라스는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에 잠이 깼어요. 그때 창밖에서 조그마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고양이에요. 유령이나 괴물이 나타나면 어쩌지? 니콜라스는 덜컥 겁에 났지만 고양이의 얼굴이 떠올라 벌떡 일어났어요. 고양이야, 고양이야, 어딨니? 냐옹. 고양이가 큰 소리로 울었어요. 비에 젖은 사다리는 정말 미끄러웠어요. 바람까지 불어서 사다리가 자꾸만 흔들렸지요. 게다가 지붕은 구름에 닿을 듯 높아 보였어요. 니콜라스는 온몸이 후들후들 떨렸지만 한 발 두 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어요. 고양이야, 내가 왔어. 그 순간 고양이는 니콜라스의 품으로 펄쩍 뛰어들었어요. 안 꼈다. 니콜라스는 부엌에서 고양이의 몸을 구석구석 닦아주었어요. 귀와 수염, 흠뻑 젖은 꼬리도 말려주었지요. 고양이야, 잘 내려왔어. 니콜라스가 부드럽게 속삭였어요. 냐옹. 고양이도 사랑스럽게 대답했지요. 아! 니콜라스는 포근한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지붕 위에 혼자 있는데도 유령이나 괴물들을 무서워하지 않다니 고양이는 정말 용감해. 그날 밤 고양이도 생각했어요. 니콜라스는 정말 용감한 아이야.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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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나섭니다.
자, 책을 다 읽었고요. 이제 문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또 저래.
첫 번째 문제 나갈게요. 첫 번째 문제. 니콜라스는 왜 고양이를 걱정하였을까요? 3, 2, 1. 정답은 유령들이랑 괴물들이 고양이를 해칠까봐서, 그리고 풀숲에서 사나운 동물들이 고양이를 해칠까봐예요. 두 번째 문제. 고양이는 왜 겁에 질린 상태로 지붕 위를 뛰었을까요? 3, 2, 1. 비를 피할 곳을 찾기 위해서예요. 세 번째 문제. 고양이는 왜 니콜라스가 용감한 아이라고 생각하였을까요? 3, 2, 1. 정답은 비가 와서 사다리가 미끄럽고 바람이 불어서 사다리가 흔들리는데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고양이를 구했기 때문이에요.
다 맞추셨으면은 축하드리고 못 맞췄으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꼭 맞추시길 바랄게요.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주세요. 그럼 안녕!